안녕하세요, 억만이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보험 엑스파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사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세요. 이천십일 년 십일월에 있었던 강원도 태백에서 일어난 총 사백십 명이 입건되는 역대 최다인원 보험사기 사건입니다. 이때 이 사건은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삼 일 강원지방경찰청은 차트 환자, 나일론 환자 등을 유치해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비 십칠억 원을 편취한 세계병원 원장 및 사무장 일곱 명과 보험금 백사십억 원을 편취한 가짜 환자 삼백삼십일 명과 이들에게 보험가입을 알선한 전현직 보험설계사 칠십이 명 등 총 사백십 명을 보험사기 혐의로 불구속 입건되었던 사건이었습니다. 단일 지역에서 발생한 보험사기건으로는 역대 최고액 최다 인원이었는데요. 침체된 지역경제 사정 때문에 경영 악화를 타개하기 위해 병원은 아무런 거리낌 없이 범행을 저질렀고, 보험설계사는 실적 때문에, 주민들은 가정경제의 어려움 때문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지역에서 보험금을 못하면 바보라는 소리가 있을 정도로 만연돼 있었던 태백 지역 보험사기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병실은 비어있고 환자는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병실을 둘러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세 번째 병실에 들어서야 환자 한 명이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경찰이 태백 지역의 일부 병원에 보험금을 노린 가짜 환자들이 많다는 제보를 접수하고 해당 병원을 촬영한 사진들입니다. 이 병원 진료 기록에는 칠십육 명의 환자가 입원되어 있었지만 실제로는 고작 열한 명의 환자만이 입원해 있었습니다. 심지어 침대 옆에 환자복이 아닌 평상복들이 잔뜩 걸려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출퇴근하는 나일론 환자의 옷입니다. 이번 사건은 경영의 어려움을 겪은 병원과 실적에 목마른 보험 설계사가 환자를 만들고 가정경제의 어려움을 느낀 주민들이 가짜 환자 행세로 삼박자가 맞아떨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실제로 이때 적발된 세 개 병원 모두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일부 병원은 간호사 없이 간호조무사 한 명만 있었고 입원 환자에 대해 링거 주사, 처방조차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제이병원의 경우 난방이 되지 않아 입원 환자 스스로 전기장판을 가져와서 생활을 해야 하는 실정이었습니다. 이처럼 병원들은 경영난을 겪게 되자 일명 단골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제 단속이 끝났다, 입원해도 된다 면서 직접 환자를 만들기 나섰고, 단골은 과거 자신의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는 사람들로 병원들은 이들의 기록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환자 재생산을 해왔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병원들은 이 과정에서 환자들에게 유의사항 등을 교육시키는 치밀함도 보였습니다. H병원의 경우 환자에게 입원 기간 중에는 동사무소에 가서 등본도 떼지 말고 비행기도 타지 말고 신분증 내는 일과 카드도 쓰지 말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또 병원들은 환자가 삼 주 이상 입원 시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병원이 받을 수 있는 요양급여비가 삭감된다는 것을 알고 입원 기간을 미리 삼 주로 정해놓기도 했습니다. H병원, J병원, S의원 등 세 개의 병의원은 지난 사 년 동안 가짜 환자를 내세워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 십칠억 천만 원을 편취했습니다. 환자 만들기는 병원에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S병원의 경우 입원 환자 중 삼십 퍼센트는 병원이 유치한 환자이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보험 설계사나 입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환자일 정도로 보험 설계사의 환자 만들기 또한 심각했습니다. 지역사회 기반을 둔 보험 설계사들은 가족이나 친인척 및 지인들을 통해 손쉽게 환자를 만들었고, 더군다나 보험의 속성을 깨고 있는 설계사들은 어느 병원에 입원해야 하는지, 무슨 병명으로 입원을 해야 하는지, 보험금을 타낼 수 있는지에 대해 가짜 환자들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렇게 가짜 환자 삼백삼십일 명은 이천칠 년 일월부터 이천십일 년 삼월까지 전 현직 보험 설계사의 주도하에 단순 염좌와 같은 통원치료가 가능한 병인데도 입원한 뒤 허위로 입퇴원 확인서를 발급받아 보험금 백사십억 원을 부당하게 지급받았습니다. 모두 이 지역 서른아홉 곳 보험 대리점의 전 현직 보험 설계사 칠십이 명이 범행을 설계했던 것이죠. 허위 입원한 환자의 유형과 사정도 다양했습니다. 보험 설계사인 이씨는 입원 당일에만 진료받고 집에서 생활하는 대표적인 차트 환자였는데요. H의원, J의원, S의원 등 운영 실태를 잘 알고 있던 이씨는 병원에 가서 입원 수속을 한 뒤 이십일 일이 경과하면 병원에 찾아가 입원비 등을 계산하고 확인서를 발급받아 회사에 보험금을 청구했습니다. 이씨는 수시로 이퇴원을 반복하여 총 팔천오백만 원가량을 편취했습니다. 심지어 이씨는 경찰의 통화 내역 조사 결과 입원기간 구십 일 중 칠십오 일은 태백 이외의 지역에 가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려운 가정경제 사정으로 출퇴근 환자 행세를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식당 종업원으로 딸 두 명을 부양하던 김씨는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십삼 회 이퇴원을 반복하면서 육천백만 원의 보험금을 편취했고, 김씨는 입원 중 딸들 식사를 챙겨주기 위해 병원을 빠져나와 집에서 잠을 자고 밥을 해준 후 병원에 돌아와 생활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또 외출, 외박을 하지 않고 장기간 병원에 체류하는 나일론 환자의 경우도 있었습니다.
일정한 직업이 없던 신씨는 에스원의 이천팔 년에 오월경부터 백사십일 일간 비의존성 당뇨병, 고혈압으로 장기 입원하면서 육 회에 걸쳐서 천삼백만 원의 보험금을 편취했습니다. 또 신씨는 병실에서 친구가 금융감독원에 있다. 조사를 나오면 해결해 주겠다. 불시점검이 있으면 알려주겠다며 입원 환자들을 상대로 삼에서 오만 원가량을 뜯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가짜 환자 대부분은 어려운 가정경제 사정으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기초수급자인 김씨의 경우 병원에 입원 시 치료비 전액 면제되는 일종 의료보호 대상자임에도 불구하고 보험금을 편취할 목적으로 다섯 개 보험의 상품을 가입하게 됐습니다. 이후에 김씨는 고의로 등산 중에 넘어지거나 나무에 떨어지는 등 갖가지 방법으로 십오 회에 걸쳐 이퇴원을 반복하면서 총 일억 이천만 원의 보험금을 편취했습니다. 김씨의 기초생활수급비 월 삼십오만 원은 보험료를 충당하는 데 쓰였습니다. 또 대학생 곽씨는 생계유지 및 학자금 마련을 위해 보험설계사 박씨와 박씨의 주도하에 이천팔 년 칠월 열다섯 개 보험상품에 집중가입을 하게 됐는데요. 이후 곽씨는 보드를 타다가 넘어져 다쳤다며 사십일 일간 제이의원에 입원하는 등 총 칠 회에 걸쳐 백구십 일을 입원해서 사천오백만 원의 보험금을 편취했습니다. 이외에도 곽씨의 가족은 총 삼억 원가량의 보험금을 편취했는데요. 병원 관계자가 허위로 입원해 보험금을 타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H의원의 사무장인 유씨는 이천구 년 오월 병원 업무 중 계단에서 넘어져 다쳤다며 이 병원의 환자관리 프로그램인 의사랑에 입원 환자로 등록해 이천십일 년 삼월까지 총 육백오십칠 일째 입원 환자로 되어 있었습니다. 유씨는 산재 처리를 위해 근로복지공단과 소송까지 진행하는 경우였는데요. 같은 병원 접수 담당 양씨는 이천칠 년 칠월 교통사고로 목이 아파 입원한 것처럼 처리해 삼 회에 걸쳐 천백만 원을 편취했습니다. 실제로 양씨는 입원 기간에 입원하지 않고 접수 업무를 봤었죠. 가짜 환자가 만연되자 진짜 환자를 방치하는 부작용도 발생했습니다. 이천팔 년 삼월 등산을 갔다가 엉덩이를 다친 진씨는 에스원에서 이십팔 일, 연이어 H병원에서 이십이 일, 제이병원에서 이십일 일, 다시 에스원에서 이십일 일을 입원하는 등 총 구십일 일간 치료를 받았습니다. 입원 중에는 진통제 투여로 통증이 완화되었다가 퇴원하면서 고통이 배가 되자 진씨는 원주의 대형 병원을 찾아가 정밀검진을 받았습니다. 검사 결과 진씨는 엉덩이 뼈가 썩어 들어가는 것을 발견하고 뒤늦게 치료를 했지만 시기를 놓쳐 결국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허위 환자를 상대하다 보니 의사들이 실제 치료가 필요한 환자를 방치한 사례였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 지역에서 보험금을 못하면 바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좁은 지역 사이다 보니 옆집의 김씨가 보험금을 얼마나 탔는지도 다 알 정도였으니까요. 지금까지 이천십일 년에 있었던 역대 최다 인원, 역대 최대 금액인 강원도 태백에서 일어났던 보험사기 사건에 관해 다뤄봤는데요. 사람의 한 명 한 명의 이기심이 다수의 행복을 해치는 것 같습니다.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이 다수가 누려야 되는 행복을 해하는 것 같습니다. 보험범죄는 시간이 오래 걸릴지는 모르나 언젠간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보험에 관해 알아보면서 보험 사기 사건도 참 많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억만이티비에서는 보험범죄, 보험 사기 사건, 사건 사고 등을 함께 구독자 여러분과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한민국이 많이 힘듭니다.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드실 텐데요. 하루빨리 이런 사태가 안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억만이티비에서 보험 관련 이야기를 지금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항상 구독자 여러분에게 돈이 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수 있도록 꾸준히 발전하는 억만이TV 채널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